그 징한 시간을 어짜고 견딜 수 있었냐고 사람들은 물었제. 참말로 내일이 겁나는 징한 시간이었제. 근데도 아침이면 아직도 살아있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닌디 죽어지지도 않고 말이여. 그 징한 시간을 버틸 수 있었던 거 복사꽃 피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제. 근데 그날이 왔는데 갈 데가 없었어. 돌아갈 고향이 없어져 버렸어. 꽃신도 신고 가고 싶었제. 내가 떠나온 그곳으로 말이여. 자갈밭이든 가시밭이든 길이 문제겠는가? 맨발이라도 그곳으로 가고 싶었제. 죽어서라도 가고 싶은 그곳이었은께. 근데 발을 땅에 제대로 디딜 수가 없제. 돌아갈 고향도 잃어불고 말이여. 근디 내 이름을 인자 찾았어. 내 이름 소녀여, 소녀. 내 옆에 어린 소녀, 늙은 소녀, 청년 소녀, 소녀들이 있으니까 괜찮아.
고향으로 돌아갈 날도 머지 않았제? 댕강 자른 단발머리 말고 댕기머리 딱 하고 맨발에 까치발 말고 꽃신 신고 돌아가야제. 온 세상이 내 고향인 걸 인자는 알겠어.